안녕하세요. 전국에 계신 전모인들 <laughs> 여러분. 저 처음으로 이제 전모 강의를 하게 됐는데, 우선 맨날 하는 말들. 틀려서 우울해하지 말아라. 어떻게 생각하라? 오히려 좋다. 이렇게 생각하라 그랬죠. 오히려 좋다. 이게 만약 본시험이었다면? 이렇게 생각했겠죠. 본시험이었으면 이 점수 울었겠지. 하지만 괜찮아요. 내가 틀린 게 어떤 게 틀렸고 어떻게 약했고 내가 시간 내에 어떻게 잘 풀었는지 망상은 하지 않았는지, 한 문제 미련, 그 미련이 중요하죠. 미련이 남아서 연결 못하고 다음 문제 못 넘어가고 한 문제 시간에 매몰되지 않았는지, 자기가 시험 운영 전략마저도 여러분들한테는 중요한 그런 전략이기 때문에 시험 운영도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멘탈 흔들리면 로스쿨 가서 더 엿댄다. 진짜 잊지 말고, 어? LEET? 오케이. 내가 전모 틀렸지만 이걸 가지고 더 공부를 열심히 하고 틀린 문제 약점 잘 체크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본시험한테, 본시험은 이 지경이 나지 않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, 또 현장감 이런 거 옆에서 내 저놈보다만 잘하면 됩니다. <laughs> 그 방에 있는 그 옆, 옆, 옆놈만 이기면 돼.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편안하게 보시면 돼요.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조조도 괜찮아요. 그래서 항상 모든 문제 공부할 때 삼 분 내에 풀 수 있는지 체크하고, 망상 안 빠졌는지 체크하고, 내가 망상에 빠졌으면 몇 분까지 허용 가능한가, 내가 오 분까지는 미련을 갖겠다, 그 다음엔 미련 없이 넘기겠다, 이런 자기만의 기준도 세우셔야 하고요. 어차피 여러분들은 다 이미 알고 있습니다. 다 배웠고 기출에서 나온 거 또 나올 거고 똑같이 또 해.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다 알고 있어요. 다만 시험의 그 긴장감 때문에 놓치고 있는 거지 여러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.